자, 이번 유형도 그냥 앞에 우리 역함수 배웠던 거 복습하는 거랑 똑같아요. 뭐 함수가 뭐 무리함수라고 뭐가 다를 게 있니? 자, fx가 주어졌는데 이거의 역함수가 f inverse래요. 오케이. 근데 이거 구하래죠? 하나씩 하면 되지 뭐. 아니, f3은 뭐야? f3은. f3은 3 집어넣으니까 2, 3은 6. 뭐지? 2, 3은 6? 루트 3이네요. 루트 3. 자, 됐지? 자, 갑니다. 그럼 이 친구는 뭐냐면, 자, f에, 아니, f에 f inverse에 f inverse에 요거 구하니까 루트 3이잖아. 루트 3. 그러니까 이거 루트 3 하면 되는 거지, 이렇게. 오케이? 자, 그럼 얘는 뭡니까? 얘는 f inverse에다가 f inverse 루트 3을 하라는 얘기잖아. 근데 야, 이거를 구하겠다고 저거 역함수를 만들 거야? 아유, 불편한. 역함수 문제는 뭐라 그랬죠? 역함수를 아니 만들고 구하는 게 잘하는 거라 그랬잖아요. 알겠니? 아니, 이거 가지고 와. F 인버스의 루트 3이 뭐 K가 나오나 보지 뭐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나온 식을 우리가 어떻게 바꿔라? 아니, FK가 루트 3이겠네. 됐죠? 그럼 저기다 K를 집어넣으라고. K 집어넣으면 뭐가 되는 거야? 2K 빼기 3이 되죠. 이해돼? 그 K에 뭐가 들어가야 루트 3이 되겠어? 물론 이게 해가지고 방정식처럼 풀어도 되고 K는 3이 나오겠네. 그쵸? K는 3이잖아. K는 3이야. 그 얘가 3이라고. 그럼 얘가 3이라고. 콜? 됐어. 자, 그러면 뭘 구하는 거야 이제? F 인버스의 3을 구하는 문제니까. 아니, F1 inverse 3은 뭐가 나온다고? 얘는 뭐 하트가 나오나 보지. F1 inverse 3은 하트야. 어? 그 얘는 어떻게 바꿔라? F에다가 하트를 집어넣었더니 3이 나오나 보네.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. 그럼 F의 하트는 3이야? 그럼 얘 어떻게 돼야 돼? 루트 안에다가 하트를 넣어. 그럼 2에 하트에 빼기 3. 얘가 3이 된대. 그 이 안에 있는 게 뭐가 돼? 9가 되면 되죠. 9. 그러니까 하트는 6이다. 2, 6, 12에서 3면 9니까. 그래서 하트는 6이다. 답이 6이다. 답이 6이 됩니다. Understand? 역함수 만드는 거 아니야? 역함수 악착같이 만들려고 풀려고 하지 마세요. 알았니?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. 자, 밑에 이제 풀어보시고요. 간단하네. 다음 용어로 go go!